남은 인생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우선 첫 번째입니다. 복음의 일꾼이 되십시오. 진짜 일꾼은 사역과 일이라고 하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일은 우리가 기능적으로 무엇인가를 해내고 있을 때 우리는 일이라고 얘기하고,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세워가는 것을 사역이라고 합니다. 남은 인생에서 최고의 삶의 절정이 무엇일까? 사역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복음의 일꾼으로 살자. 믿음에 거하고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살아라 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성경에 보니까 교회의 일꾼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 복음의 일꾼 바로 그 앞부분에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 섬김의 기쁨입니다. 내가 너희를 섬기는 것으로 인해서 받는 괴로움은 오히려 내게는 기쁨이다. 이게 섬김의 기쁨이라고 하는 거죠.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신앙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하여 내가 받는 괴로움이 기쁨이 되는 삶, 이것이 진정한 인생의 삶이요, 인생의 가치 있는 삶이 될 것이라는 거죠. 세 번째, 우리는 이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 여러분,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높은 빌딩을 짓는 거나 성전을 높이 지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가치 있는 일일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주님 앞에 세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삼 년 동안 공생애 활동안에도 결코 한 사람 한 사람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삭개오의 집에 가서 유하셨고, 마리아에게 찾아가셨고, 마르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또는 베드로의 장모에게도 찾아가셨습니다. 제자를 한 사람 한 사람 지나가면서 기억하고 다 보셨습니다. 그리고 수가성의 한 여인에게 다가서셨습니다. 거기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가시던 길을 계획을 멈추고 한 사람에게 집중했습니다. 이것이 한 영혼을 향한 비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쳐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라. 이것이 가장 인생에 의미 있는 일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영혼에게 다가서십시오.
그들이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그를 돕고 기도하고 섬겨주십시오. 섬김이 기쁨이 있으십시오. 편안함을 결코 추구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변에는 연약한 지체가 많습니다. 나약한 지체도 있습니다. 버팀목이 되어줘야 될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가서서 그들을 위하여 권하고 가르쳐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울 수 있기 위하여 함께 해 주십시오.